성장이 왕성한 시기에 나타나서 14세 이전에 발병하고 특히 여성 환자가 남성 환자보다 3배에서 5배 정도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성장기 전에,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검사를 해봐서 괜찮은지.
왜 그런 거예요? 이때 성장이 좀 활달하게 이루어져서 그런 거예요?
성장이 시작하면 이제 뼈와 근육의 자라는 속도가 달라서 그러죠.
유현철의 재활톡톡.
지금 시작합니다.
네, 이번 주에 살펴볼 주제는요. 저희가 골반 불균형을 다루면서 척추 측만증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왔었는데요. 척추 측만증에 대한 질문이 너무 많아서 이제 오늘 또 따로 떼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이번 주 주제는 척추 측만증인데요. 정확하게 척추 측만증 어떤 질환일까요?
척추 측만증은 이제 척추가 휜 거를 측만증이라고 합니다. 근데 측만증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구조적 측만증. 즉 어렸을 때 청소년기 때 이제 키가 확 크면서 2차 성징할 때 근육하고 뼈의 속도가 달라지면 척추가 많이 휩니다.
네. 오. 네.
그런 경우를 이제 구조적 측만증이라 하고요. 그 사진 한번 보시면 제가 준비했는데 이렇게 이제 척추 보시면 엄청 휘어 있죠. 이런 분들은 이제 구조적으로 이제 돌아가면서 휘어 있는 겁니다.
네.
이런 분들은 이제 청소년기 때나 그때 이제 휘면서 생겼던 거고, 그 다음 또 하나는 기능적 측만증. 기능적 측만증은 이제 성인이 돼서 뭐 골반 틀어짐이 있다든지 일자목이 되면서 척추가 휘어 있는 경우를 기능성 측만증이라고 합니다.
네, 척추 측만증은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구조적인 부분과 기능적인 부분이 있다 이렇게 짚어주셨습니다.
측만증.
자, 근데 저희가요 골반 불균형을 다루면서 척추 측만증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 골반 불균형이랑 척추 측만증이랑 어떤 관계가 있나요?
그렇죠. 이제 골반이 이제 우리가 틀어지면 높이가 달라지죠.
네,
그러면 척추가 이제 그 주춧돌이 흔들리니까 척추도 이제 휘게 되는 거죠.
같이 이렇게.
그래서 요 이제 사례를 한번 보시면, 이게 이제 저희 병원 환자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왼쪽 골반이 좀 내려가 있습니다. 이게 뒷모습이기 때문에 좌측이 이제 왼쪽인데 왼쪽 골반이 내려가고 척추가 그러니까 골반이 틀어지면 저렇게 휘어버립니다.
네.
휘인데 골반 치료도 하고 척추를 치료했더니 많이 잡혀 있죠.
그러게요.
고개도 가운데 녹색선에 자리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건 이제 기능성 측만증입니다. 이제 우리가 골반이 틀어지면서 척추가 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골반 틀어지면 잡아주고 척추의 근육을 잡아주면 저렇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구조랑 기능적 둘 중에서 뭐가 더 치료가 쉬워요?
둘 다 쉽진 않습니다. 이제 구조적 측만증은 청소년기에 생겼기 때문에 그게 발견이 되면 더 진행되지 않게 하는 게 이제 목표고요. 기능적 측만증은 성인에 와서 생긴 거고 틀어져서 생긴 거기 때문에 틀어짐을 잡아주는 재활치료를 하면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원인이 조금 다를 수 있겠네요.
다르죠. 네.
그러면 이제 척추 측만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무래도 구조적인 문제 같아요. 성장이 왕성한 시기에 나타나서 14세 이전에 발병하고 특히 여성 환자가 남성 환자보다 3배에서 5배 정도 많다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이거는 또 맞는 이야기인가요?
그 이제 지금 말씀하신 건 다 구조적 측만증.
구조적인 거.
우리가 성장기 때 생기고 보통은 유전적인 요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자 아이들에게 많아서 뭐 저도 딸을 키우지만 성장기 전에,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한 4, 5학년 때 한번 와서 한번 검사를 해봐서 괜찮은지 2차 성징이 되기 전에 한번 이렇게 검사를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왜 그런 거예요? 이때 성장이 좀 활달하게 이루어져서 그런 건가요?
이게 성장이 시작하면 이제 뼈와 근육의 자라는 속도가 달라서 그러세요.
네.
우리 뼈라는 구조 안에 근육이 있는데 근육은 이제 뭐 팍팍팍 자라는데 뭐 뼈가 그 속도를 못 맞춘다든지 뭐 그렇게 서로 안 맞으면 그 안에서 이제 휘어져 버리는 거죠.
아, 네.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지 나아질까요?
구조적 측만증은 이제 성장기 때나 그 전에 발견되면 이제 잘 봐야 됩니다. 그게 이제 진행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뭐 슈로스라는 측만증 운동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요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면 다음 발 사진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 아이들 보시면 발도 항상 꼭 봐야 되는데요. 발이 저렇게 아치가 있는 게 정상발이고 아치가 없는 게 평발.
네.
아치가 너무 높은 걸 요족이라는데요. 요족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 평발이 주로 측만증을 많이 일으킵니다. 평발이 되면 골반이 내려가기 때문에 보통 측만증이 잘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성장기, 이제 2차 성징이 들어가기 전에 한번 엑스레이를 검사할 때 꼭 발도 꼭 봐서 발이 괜찮은지, 그냥 골반 틀어지면 어떤지 보고 거기에 맞게 치료를 해서 측만증이 시작됐더라도 최소한에 진행될 수 있게 그렇게 치료하는 경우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제가 또 여기서 궁금한 게요. 근육이 자라는 속도와 뼈가 자라는 속도가 달라서 생긴다고 했잖아요. 이 속도를 맞춰주는 주사가 또 있나요?
아직 그런 건 없어요.
아, 그런 건 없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아마 근육과 뼈가 자라는 건 아마 아직 원인을 알 수는 없지만 제일 많은 건 이제 부모님 중에 엄마가 이제 측만증이 있는 분들은 딸이나 잘 보셔야 됩니다.
네. 아,
와서 보고 좀이라도 좀 시작됐다나 그러면 빨리빨리 재활치료를 통해서 더 진행되지 않게, 진행된 거는 어쩔 수 없지만 더 진행되지 않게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치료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쵸. 네, 앞서서 유전적인 요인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그러면 골반 불균형 이외에 후천적인 요인은 어떤 게 있을까요?
후천적 요인에는 아무래도 이제 자세 습관 같은 거 있겠죠. 뭐 짝다리를 많이 짚는다든지 다리를 꼰다든지, 그러면 이제 골반 틀어짐이 생겨서 틀어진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가 턱관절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한쪽으로 씹는다 이제 그러면 이제 목이 틀어져서 또 측만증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경우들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결국에는 뭔가의 생활 습관에 대한 영향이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럼 이런 분들은 어떻게 치료하고 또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그래서 이제는 일단은 병원에 한번 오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한번 엑스레이를 보고 이게 구조적 측만증인지 기능성 측만증인지 한번 일단은 보셔야 됩니다. 근데 치료 방향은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구조적 측만증은 더 진행되지 않게 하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하고, 기능적 측만증은 최대한 우리가 잡아줄 수 있는 데까지는 잡아서 척추의 정렬을 잡아줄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 볼 수 있겠죠. 치료 방법에는 뭐 도수치료도 있을 수 있고 운동치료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는 뭐 발을 이용한 뭐 깔창이라든지 턱을 이용한 균형장치를 통해서 목을 치료해 줄 수도 있습니다.
네, 척추측만증이 두 가지로 구분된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모든 질환은 일단은 1차적으로 원인을 잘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같은 척추측만증이 아니니까 꼭 병원에 내방하셔서 원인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